품질은, 뉴스의 품질은 어렵다. To measure, 측정하다. 아이, 이 뉴스의 품질이 얼마나 좋은겨? 아, 측정하기 어렵다. 그럼 왜 어려울까? 왜냐하면 there are no 없기 때문이다. Agreed upon 합의된, 합의된 standard 기준, 기준이 없다. Satisfy 만족감을 주다라는 동사고 주격관계대명사죠. 선행사가 복수인 거 확인합니다. 이 동사가 복수 동사니까. 그래서 아, 얘였구나. Standards였구나. 만족시켜주는데 모든 사람의 정의. High quality 좋은 품질. 좋은 품질이라는 정의, 모든 사람의 정의를 만족시켜줄 기준이 없기 때문이더라. 기준이 부재하다. 그럼 기준을 만들어야 하나? 그런 게 혹시 있나? 아, 이렇게는 안 될 것 같다. 그치? 못할 것 같다. 더 읽자. Quality라고 하는 the term, 용어. 용어는 generally 일반적으로 refer to 언급하다. 어떠한 attribute 속성. 속성을 말하는 거고 서비스를 이야기하는 거고 퍼포먼스 하니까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다. 능력. Is가 동사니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is니까 선행사가 단수였다는 거니까 퍼포먼스 혼자 선행사였겠구나 라는 걸 알겠죠? Highly 매우 valued 소중한. 한 그룹 안에서 한 공동체 안에서 매우 소중한 능력을 의미한다. 어떠한 하나의 그룹에서 소중한 소중한 속성이 바로 quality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룹이 많겠죠. 그러니까 속성도 되게 많겠죠. 그럼 품질에 대한 quality에 대한 용어에 대한 정의도 많겠죠. 그만큼. 그럼 그룹들 간에 합의가 필요하겠죠. 근데 합의가 없다고요. 이해되셨죠? Defining 정의하다. 품질을 정의하는 것은 thus 그러므로 context 맥락이라고 해도 되고 상황이라고 해도 됩니다. 상락, 상황 의존적인. 상황 의존적이라는 말이 뭐냐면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리고 field는 분야겠죠. 여러 그룹이 있다고 했고 공동체가 있다고 했으니까 어떤 분야에 specific 하니까 특정하더라. 분야마다 달라지더라라는 거고요. Subject 종속된다.
종속되더라라는 거죠. 개인적인 퍼, pre, preference 선호도, 취향, 취향에 종속되더라라는 거죠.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네. 그런데 이제 답이 나오려나 봐. 가주어, 여기가 진주어다. 노트 하니까 알아차리다, 인식하다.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 뭐를? that 이하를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 Compared to 비교해서 다른 문화적 product 상, 상품, 생산품, 산물, 음악이라든가 그림과 같은. 자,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지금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뉴스죠? 그러니까 뉴스는 누구랑 다르다고요? 음악이나 그림과 같은 다른 문화적 상품과 같다, 다르다. 다르다. 그래서 비교해보면이라는 이 단어가 다르다는 의미이다. 비교하면이라는 단어가 다르다는 얘기다. 비교해보면 journalist content 뉴스죠. 저널, 언론 콘텐츠, 언론 콘텐츠를 뉴스라고 하죠. 뉴스는 독특하더라. 상당히 독특하다. 그림하고 다르다. 왜냐하면 그것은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뭐를 갖고 있대? 강한 civic 하니까 시민의, 사람들입니다. 시민들의 또 민주적인 component 요소를 갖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이런 요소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랑 다르다. 요 프레스가 또 언론이에요. Journalistic도 언론이고요. 뉴스도 언론이고요. 프레스도 언론이에요. 언론에 대한 개념은 뭐로서? Fourth, 네 번째 estate, 자산. 자산. 아파트, 자동차 이런 거 자산이죠. 현금, 자산이죠. 이런 개념은 stems from 생겨나다. Expectation 기대치. 기대에서 생겨난 거다. 동격의 that입니다. 이 that절이 expectation을 수식해 줍니다. High quality 고품질의 언론. 언론이라고 하는 것이 promote 촉진하다. 촉진해준다라는 거예요. 민주적인 민주적인 ideals 하니까 이상. 민주적 이상을 촉진시켜준다. 이상적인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상이라는 거. 이상적인 모습. 언론이 <laughs> 굉장히 수준이 높으면 민주적인 이상적인 모습을 촉진시켜 줄 수 있어요. 이해가 되죠? 그럼 민주적인 요소를 어떻게 촉진시켜 주냐면 플레이 하니까 역할을 하다예요. 하다, role은 역할. Watchdog이라고 하는 거니까 감시관. 감시관 역할을 하더라라는 거죠. 왜? 딴짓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제공해 주거든요. Public 하니까 대중들의, 포럼 하니까 토론. 토론을 제공해 줍니다. 아이엔지니까 또 여기 등위 접속사가 왔으니까 병렬로 연결이 돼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일 번 분사구문인 providing과 이 번 분사구문인 서빙이 병렬인 거예요. 서브는 역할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역할을 하냐면 신뢰가는 정보 제공자의 역할을 하더라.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when discussing, 뉴스의 품질에 대해서 토론할 때, 에이, 답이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뭐야? 규범적인 측면이 overemphasize, 과, overemphasize 강조되는 건데 over니까 과도하게 해요. 이제 cannot be가 상당히 중요해요. 해석할 때. 어떻게 번역하는지 봐요. 과도하가 강조될 수 없다가 아니에요. 이렇게 번역해야 돼요. 뭐뭐에도 지나치지 않다로 번역합니다. 그럼 합쳐볼게요. 규범적인 측면을 과하게 강조해도 뭐하지 않다. 지나치지 않다. 그래서 정답이 몇 번? 일 번 이렇게 된 거예요.